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랜만에 우리가 겜블을 하나 지금 준비를 했는데 우리 시청자분께서 지금 한 가지 소식을 알려주셨어요. 장대한 파장이라는 주얼에 점유마나 일 퍼센트 감소가 붙으면 대략 사십 액짤 한다는 소식을 가지고 오심과 동시에 대리로 대리 겜블 좀 부탁을 하셔가지고 갑작스럽게 준비한 겜블, 바로 장대한 파장 사십 개, 여기다가 커럽을 띄어서 점유 마나를 띄우는 그런 갬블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장대한 파장 지금 개당 한 오십에서 육십 카오스 정도 어, 시세가 잡혀 있고요. 사십 개니까 총 이천이백 카오스 정도, 대략 십오 액짤 정도 어, 초기 비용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그럼 우리 시청자분은 과연 대박이 뜰 것인지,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신나는 커럽의 세계로. 자, 이거 뭐 하나 뜨면은 뭐 있나요? 우리가 또 그래도 들어가기 전에 어, 뭐 뜨면은 뭐 떨어진 콩고물이 떨어져야 이 사전에 미리 얘기를 해놓고 가야 이게 어, 좀 나중에 가서 이제 또 하, 사람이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 또 얘기가 다르면 안 되잖아요, 그죠? 한 개 뜨면 제 거, 두 개 뜨면 모리님 거, 세 개 뜨면 기부. 오케이. 자, 땅땅땅 도장 찍었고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바르는 거는 그냥 바로바로 발라버릴게요, 그냥. 어이구, 때깔이 막 애들이 막 변하죠, 지금. 자, 일단, <laughs> 일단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자, 일단은 딱 봐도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는 일단 나가리에요. 열세 개는 꽝이고요. 야, 이거, 이거 빡세네, 이거. 자, 일단 얘네들부터 다 빼주고요. 나머지 친구들. 자, 나머지 친구들. 요 가운데 있는 거는 이따 뺍시다. 자, 첫 번째. 우리는 점유마나 일 퍼센트 감소 나와야 돼요. 뿅.
Nope.
꽝. 자, 꽝 빼주고요. 자, 빼주고 빼주고. 두 번째. 화염저항 관통. 에헤이, 까비. 화염저항 관통. 잠깐만, 이거 시세 검색하면서 볼게요. 화염저항 관통. 꽝. 어, 요거 꽝. 자, 세 번째.
Nope.
꽝. 세 번째 완전 꽝. 지르르르. 아, 원소 저항 관통 백사십 카 정도예요. 오케이. 자, 네 번째. 그대로. 자, 다음. 아이고. 꽝. 자, 다음.
Nope.
그대로. 자, 그 다음 거는 뿅. 이동방해 면역. 에헤이. 이동방해 면역. 자, 다음 거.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아직. 아직, 아직 있고.
Nope.
꽝. 그대로. 자, 다음.
Nope.
효과 범위 오 퍼센트 증가. 효과 범위? 이동방해 면역은 음, 시세가 거의 없구나. 효과 범위 오 퍼센트는 또 십오 카오스. 자, 다음 거 봅시다. 자, 제발 점유!
Nope.
눈꽝. 자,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한, 한 열 몇 개 정도. 다음 거 뿅.
Nope.
꽝. <laughs> 진짜 이렇게 안 뜨나? 하나 나와줘라. 하나 대박. 침묵저주. 까비. 침묵저주가 붙었네. 침묵저주는 음, 아, 타락한 피나 점유마나 요 계통이 좀 돈이 될 것 같은데. 뿅.
Nope.
꽝 꽈라 꽝꽝 꽝꽝. 자, 아직 좀 있습니다. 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뿅.
Nope.
꽝. 꽝 뺄 곳도 없네 이제. 자, 다음 뿅. 힘줄 절, 아, 힘줄 절단 면역. 힐좀 힐, 힘, 힘줄 절단 빼놓고. 자, 아직 있어요. 아직 한 열, 한 네 개 정도? 열세 개 정도. 뿅.
Nope.
꽝. 자, 숑. 아, 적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상태 이상 효과 육 퍼센트 증가. 아, 아깝다. 자, 일단 성공한 거는 여섯 개 아직까진. 헛. 원소저항관통. 원소저항관통. 다행이다. 어, 원소저항관통. 요거는 한 일 점 오 액짤, 일 점 한, 한, 한 일 액짤에서 일 점 오 액짤 정도. 자, 일단 하나 나왔고. 자, 기운이 좋죠? 기운이 좋죠? 점유마나 뿅!
Nope.
화염저항관통. 에이. 자, 아직 있어요. 아직 기다려봐요. 아직. 아직 기다려요.
Nope.
소환수가 주는 피해 오 퍼센트 증가. 삼 연속 성공이긴 한데 소환수 주고는 피해는 음, 별거 없고. 자, 사 연속. 사 연속.
Nope.
은 그대로. 은 그대로. 은 그대로. 자, 다음, 다음, 다음. 헛.
Nope.
아, 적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상태 이상 효과. 오케이. 자, 아직 여섯 개 남았습니다. 여섯 개. 여섯 개 중에 점유는 없고, 꽝.
Nope.
자, 다섯 개 남았고. 자, 다섯 개 뿅.
Nope.
꽝. 자, 네 개 남았어요. 아직 구 회 말. 타락한 피! 타락한 피, 타락한 피! 얼마요? 삼 점 오 액짤. 자, 일단 그래도 다행, 다행. 타락한 피. 타락한 피 하나 붙었고. 자, 요 세 개 중에 점유만 하나 붙으면 개이득인데. 자, 일단은 한 오 액짤 인데, 헛!
Nope.
꽝. 자, 두 개 남았고요. 자, 두 개 중에 두 개인가 한 개인가 모르겠다. 점유마나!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겁니다. 이거예요. 이 맛에 겜블을 한다고? 나이스! 좋아요. 아, 그래도 이거 띄워드려서 기분 좋네. 자, 축하드립니다. 점유마나 일 퍼센트 감소가 붙으면은 삼십칠 액짤. 삼십칠 액짤. 타락한 피. 뭐 대충 한 사십일 액짤 정도 나온 것 같죠? 십오 액짤 정도 투자해서 지금 사십일 액짤. 개꿀. 오케이. 어, 지금 시청자분이 타락이랑 점유 팔아서 나온 돈에서 저 이십 액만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여러분 빨리 장대한 파장 사서 <laughs> 점유마나 이거 커럽, 음, 차액은 기부, 오케이. 나눔스 앵린이데이 날 나눔으로 갑시다. 자, 이거 팔려, 팔리면은 그거 이제, 어, 이십 액만 시청자분 드리고 나머지 금액은 앵린이데이, 음, 그때 나눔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겜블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저는 다음 겜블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